비대면이 일상이 되면서 기독 콘텐츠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부산 동래중앙교회 청년들로 구성된 찬양팀 예람워십이 지난해에 공개한 Way Maker 뮤직비디오는 백만 회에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번엔 새로운 싱글 앨범을 준비하면서 뮤직비디오까지 촬영했다고 하는데요. 박은결 기자입니다.
마스크를 쓴 청년들이 찬양에 집중합니다. 부산 동래중앙교회 찬양팀 예람워십의 디지털 싱글 앨범 The Blessing의 촬영 현장입니다. 엘레베이션 워십이 발표한 이 곡을 예람워십의 청년들이 기획부터 편곡, 연주까지 직접 담당했습니다. 조금 특별해 보이는 촬영 장소는 한국기독교 선교박물관. 동래중앙교회 비전선교센터에 위치한 이곳에선 조선시대부터 지금까지 한국교회의 역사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람워십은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이 시기를 회복시키시고 새로운 소망을 허락하실 것을 기대하며 이곳을 선택했습니다.
온 세대가 함께 찬양할 수 있도록, 그 공감할 수 있도록 거기에 어, 뭐 현대적인 음색이나 어, 클래식한 음색을 같이 포함해서 사용했습니다. 우리 예람 워십이 어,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데 귀하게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The Blessing은 민수기 육 장 말씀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곡으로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겼습니다. 예람워십은 이번 앨범을 통해 코로나십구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멀어지게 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며 힘들어하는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평안이 전해지길 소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찬양을 통해 세상을 복음으로 변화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팬데믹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위로하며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가 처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어떻게 우리가 행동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큽니다.
이번에 제작한 The Blessing 뮤직비디오는 열두 개 나라 언어로 번안돼 공개될 예정이며 필요한 모든 교회에 무료로 배포됩니다. GOODTV NEWS 박은결입니다.